안녕. <laughs> 아, 스타파. 보자. 그래, 요렇게 있고.
Thank you.
여기 이것도 괜찮네.
아, 난 이런 찬바람이 너무 좋아.
나도.
그치? 시원해.
이게 상열이 많아서 <laughs> 너무 시원해 지금.
너무 시원해. 아까 호텔에서 너무 답답했어.
나는 그래서 문 열고 있고 싶어.
그래, 나도 문 열고 있고 싶어.
아, 안에 되게 깨끗하다.
익숙한. 나도 저거 다 먹으려고.
킵해놔야 되나? 짠.
뭐 알고 먹은 건 좋긴 하겠지만 이게 8피스야?
아니, 우리가 8개씩 2개 시켰으니까.
Big small이 500엔이니까.
난 이거 처음 봐.
뭐야, 왜 이래.
너무 많아. 너무 많아.
이거 무슨 드레싱이지?
설명해 주시겠어요?
Two kind of dressing is Caesar dressing or citrus dressing, soy sauce dressing.
너무 친절하셔.
천천히
고기가
우와.
찍어요.
<laughs> 아, 고기 좋아 보인다.
진짜 미쳤다.
음.
어제 투다리에 비하면 그냥.
야, 투다리 같은 소리 하지 마.
투다리 얘기하지 말고. 어, 나 투다리가 최악이었어, 나 진짜.
투다리 같은 얘기하지 마. 투다리 얘기도 하지 마.
아, 최악이야, 진짜.
나 투다리 가고 나서 충격 먹었잖아.
음.
근데 술 많이 먹는 사람들은 그런 데서 취해서
어, 나는 싫어해. 나는 그렇게 일단 그렇게 시끄럽고 맛이 없는 데가 난 별로 안 좋아해.
나도, 나도.
나 그래서 나가고 싶었어, 솔직히 나도.
아니 다른 데 자리가 없으니까 갔잖아.
거기 안 갔으면, 안 가고 바로 갔어야 되는데.
난 사실 나가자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니네가 술 먹고 싶다 해서 그냥
그랬으면 우리가 덜 피곤하고 그나마 좀 됐을
음.
참았어.